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로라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? 아, 이렇게 오래 걸려서 죄송하고 어, 오늘 영상 찍는 이유가 바로 제가 소식이 좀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이번 주 목요일 오후 열한 시 십 분 sbs 채널에서 어, 내 방 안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나올 건데 제가 바로 그 프로그램에서 나올 거예요. <laughs> 네, 이, 어, 얼마 전에 엘에이에서 <clears throat> 엘에이에서 어떤, 어떤 유명한 사람이랑 어떤 연예인이랑 같이 찍었는데 어, 이번에 제 첫 방송이라서 진짜 재밌게 봤으면 좋겠고요. 아, 제가 물론 주인공이 아니지만 어, 제가 많이 피디 말씀대로 제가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신났고 긴장, 긴장 좀 되지만 어, 프로그램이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일 것 같아서 어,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그 프로그램을 잘 보시길 바랄게요. 네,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들면은 이 영상 밑에 댓글에서 알려주세요. 혹시 마음에 들었는지 싫어했는지 뭐 어떤, 어떻게 생각하는지. 그래서 네, 완전 기대, 기대됩니다. 네, 그래서 음, 저도 좀 있으면 이 채널에서 새로운 영상을 올릴 건데 그때까지 많이, 어, 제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랄게요. <laughs> 어, 암튼 네, 이번 주 목요일 열한 시, 오후 열한 시 십 분 에스비에스에서 내 방 안내서 프로그램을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다음 영상까지 안녕!